순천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송운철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미나를 저도 이제 이렇게 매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런 자리에 와서 또 이렇게 신규 사업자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드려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영광인 것 같고요. 그리고 PM은 제가 항상 이렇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신이 주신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기존에 제가 어떤 일을 했었냐면 저는 그 과거에 보험회사를 좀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자영업을 오랫동안 했고 현재는 제가 부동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부동산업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부동산은 올해도 힘들 것 같고 내년도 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PM이라는 제품을 제가 이렇게 만나서 지금 한 2년 8개월 정도, 9개월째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기존에 어떤 사업을 했던 것들보다 훨씬 이 PM 사업이 저의 인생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기회라는 것들이 만들어져 있는 것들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2022년도 1월 달에 PM이라는 것을 등록을 했는데 오늘 그 저희 스폰서님이, 저를 등록하신 스폰서님이 오셨는데 제가 저희 스폰서님이 저한테 오실 때 저는 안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고, 근데 저희 스폰서님께서 저희 와이프를 찾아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이 제품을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고 저희 와이프가 전달해줬던 그런 사람이 의사들한테 한 6명 정도 첫 달에, 그래서 제가 첫 달에 2월 달에 시작했는데 VP라는 것을 첫 달에 시작하자마자 달성을 합니다. 그 의사분이 소개시키는 것들이 한 15명 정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첫 달에 제가 42명을 이렇게 가입을 했는데 그때는 저희들이 오토십을 하는 것보다 가족팩으로 이렇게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첫 달을 하고 나서 두 번째 달을 어떻게 해야 될까 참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시작을 하면서 그 의사들이 먹으면서 이 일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고요. 제품이 결국은 좋다고 하지만 두 번째 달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두 번째 달도 80명 정도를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답은 뭐냐면 제품에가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보험이라는 그 영업을 했었는데 그때도 영업을 잘 했었습니다. 근데 가장 보험할 때 힘들었던 게 뭐냐면 소개가 안 나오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험할 때 제가 모임을 19개까지 가입을 했었고, 제가 10개 정도를 총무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힘겹게 보험을 이렇게 했었는데, PM을 놓고 보니까 PM은 제가 이 PM을 하면서 제가 어떤 모임을 가입한 적도 없고요. PM을 그 한 명을 통해서 가입된 사람이 1000명이 넘은 이렇게 소개자가 있고, 그분이 이렇게 지금 현재 PTA 직급을 지금 가신 분들도 있고, 이게 PM은 결국은 답은 어디가 있냐? 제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소개를 결국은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 소개를 해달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충분하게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2023년도 9월달에 SP를 하고, 제가 5월달에 PT를 달성했을 때는 제가 올해 정도는 챔피언을 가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만만치가 또 이렇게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너무나 재밌게 하고 있고, 제가 과거에 어떤 그 자영업을 하고 이렇게 영업을 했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것들은 정말로 일도 없고 날마다 아침마다 어떤 감사함으로 이렇게 일어나고, 오늘도 이렇게 순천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을 때도 너무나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왔다는 것들이 너무나 이렇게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PM을 이렇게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2022년도에 1월 달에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 그 해의 매출이 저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2023년도에 이렇게 많은 매출이 이렇게 일어났을 때 과연 지금 PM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하고 계실까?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PM 사업을 하고 있을까? 제가 지난번에 회사 콩글레스에 들었을 때 80만 명 정도가 현재 PM에 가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업답게 사업을 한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그것을 보면요, 정말 PM은 지금 현재 기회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가 입사했을 때 5,500억이라는 것들을 달성하고 2023년에 5,800억을 달성을 이렇게 하는 것들을 봤을 때 그렇게 많은 성장을 안 했지만 저는 엄청난 성장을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회사에서는 이게 지금 1조의 매출을 이렇게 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의 매출은 얼마나 늘어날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작만 하시게 되면 분명히 어마어마하게 큰 성과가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이 PM을 사업답게 사업을 하고 있는가? 그게 제가 봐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업답게 사업을 하는 것들은 제가 생각해서는 그렇습니다. 저는 자영업을 옷가게를 와이프가 한 10여 년 동안 가게를 3개를 운영할 정도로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그 사업을 어떻게 했냐? 아침에 10시에 출근해서 밤에 10시에 퇴근했습니다. 직원들이 쉴 때도 사장은 일을 했어야 됐고, 돈도 기본적으로 가게를 하나를 차릴 때마다 한 3억에서 5억 정도 가게 매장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에 1,000만 원 벌어가면 정말로 큰 만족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PM을 놓고 제가 그렇게 일을 한다 하면 저는 여기서 한 달에 5천만 원 이상 벌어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PM이 전달하기도 쉽고 사람들이 먹기도 쉽지만 사람들이 이걸로 비즈니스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PM이라는 그 사업이 빅 비즈니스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이 지금 PM의 사업은 빅 비즈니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실내로 제 주변에 건설회사를 오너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연매출이 600억 정도 하는 친구한테 제가 PM을 권유를 합니다. 만약에 제가 PM이 아니고 다른 걸 권유했다면 이 친구가 저한테 미친놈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자기는 연매출액이 600억 정도 나오는데, 근데 지금 건설회사들이 그렇게 힘들다 보니까 저에 대한 이렇게 그 1년, 2년에 대한 상황을 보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반감을 사질 않습니다. PM은 이렇게 큰 비즈니스라는 것들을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2022년도 이렇게 PT까지 가면서 2023년도에 제가 여행을 이렇게 다녀옵니다. 그 여행을 다닌 사진을 잠깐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이셀이라는 아프리카에 있는 이렇게 나라인데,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게 아니라 인도양 안에 이렇게 작은 이렇게 섬인데 너무나 멋진 섬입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이 세이셀이라는 걸 한번 봤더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치라고 이렇게 설명이 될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이렇게 섬이었습니다. 3월 달에 세이셀을 갔다 나와서 6월 달에 독일을 이렇게 갑니다. 30주년 행사에서 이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PM에 IMM 이상 이렇게 사람들이, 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제를 이렇게 벌입니다. 정말로 축제입니다. 독일을 갔다 나온 뒤에 4일 후에 짐도 풀지도 않고 두바이를 다녀옵니다.
와, 대단하다.
꿈 같은 생활이 저한테는 이렇게 펼쳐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생활을 분명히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2023년도 11월 달에 라스베가스를 이렇게 갑니다. 라스베가스는 회장님의 환갑 이렇게 했는데 이게
환갑잔치.
여기 앞에 계신 분이, 왼쪽에 계신 분이 연예인입니다. 가이드였는데, 저희들한테 들어와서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 42번을 결혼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42번을 결혼했다고 이야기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뭔지 알까요?
몰라요.
네. 사랑과 전쟁에 나오는 전문 배우였습니다. 이혼 전문 배우입니다. 이분이 저한테 이야기했던 이 라스베가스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뭐라고 했냐면, 저희들이 묵었던 숙소가 자기가 15년 동안 이 LA에서 지금 여행 가이드를 하고 있는데, 자기가 8명 이상을 이렇게 못 보내봤답니다. 저희들이 묵은 숙소에요. 근데 저희들이 500명 정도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당신 회사는 도대체 어떤 회사냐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아, PM이라는 회사가 대단한 회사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12월에는 또 이렇게 겨울 체코 프라하 독일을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항상 갈 때 많은 팀원들과 이렇게 같이 가니까 너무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올해 6월 달에 체코 프라하를 또 갔다 왔죠. 오스트리아하고 저희 팀에서 이렇게 갔다 왔는데, 이게 저희들한테 주는 보상입니다. 제가 옷가게를 했을 때 제가 결국은 제가 원하는 게 뭐였을까요? 제가 돈 버는 게 결국은 꿈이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여행을 다닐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저도 보험회사에서 했을 때 이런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거기에서 갔던 거에 비하면 정말로 이 PM하고 그런 외국계 보험사하고도 그 회사도 참 괜찮았는데 정말 경쟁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좋은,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그렇죠. 제가 지금 2022년도 11월 달에 제 차를 뽑았습니다. 제 차가 1억 2,500만 원짜리 차를 9개월, 제가 PM을 하자 9개월째 만에 이 차를 뽑았습니다. 근데 그래, 당신은 일을 잘하니까 당신은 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지금 벌써 제 밑에 팀원이 8분이 이렇게 BMW하고 기아차를 이렇게, 왼쪽에 있는 친구는 나이가 35살밖에 안 먹은 이 친구가 BMW X4를 지금 뽑아서 지금 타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저 친구의 어머니 아버지가 똑같은 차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왼쪽에 있는 친구가 일을 잘해서 부모님이 이렇게 차를 뽑은 것 같습니다.
PM이 주는 보상입니다. 회사에서 삼성전자라는 회사라는 회사가 참 좋은 회사지 않습니까? 뭐가 좋습니까? 회사가 결국은 급여를 많이 주니까 참 좋은 회사 아닙니까? 그리고 뭐가 좋습니까? 복지를 잘해주니까 좋은 회사. PM이 결국은 제가 지금 보는 견해로서는 삼성전자보다는 훨씬 좋은 회사가 PM이라는 회사예요. 결국은 보상을 결국은 이렇게 가져가는 이렇게 것들인데 PM 정말로 제품이 정말로 탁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PM을 먹고 좋아진 사람들이 많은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제품보다 10배 좋은 것이 보상 플랜입니다. 네, 제가 3시에 끝내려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렇습니다. 보상 플랜이 너무나 좋습니다. 제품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 보상 플랜 아까 전에 다 이렇게 설명했듯이 회사에서 주는 것이 이번에 연금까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고 싶냐면, 지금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왔을 때 솔직히 돈을 벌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나는 돈은 필요 없어. 나는 건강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 잘 오시질 않습니다. 저희 파트너들도 그렇고 이렇게 돈을 벌려고 이렇게 합니다. 제가 보는 견해는, 저는 지금 부동산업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저한테 건물만 있으면은 제가 한 100평에서 150평 정도 이상이 되면은 저한테 그것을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불황인데 한 150평 정도 있으면은 그 가게를 소개시켜달라는데, 제가 그 가게 소개시키면 바로 그 사람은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PM일까요? 노인 요양보호센터가 있어요. 제가 노인 요양보호센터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결국은 앞으로의 시장이 결국은 확장될 수 있는 것들이 좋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부동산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린이집 하라라는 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어린이집이 노인 요양원인데 요양보호센터를 할 수 있는 데들은 저희들한테까지 안 옵니다. 이미 그 안에서 거래가 다 끝납니다. 근데 그걸 할 수 없는 경우가 되면 저희들한테 옵니다. 근데 그게 할 게 없습니다. 계속 적자가 납니다. 이게 희망이라는 게 없는 거죠. 이 지금 현재 PM 보면 PM의 사업이 결국은 나중에 확장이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
엄청
그렇죠. 뭐 때문에 그러냐면 결국은 노인 인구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들, 앞으로의 시장이라는 것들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사는데 제 그 운동하는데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운동을 합니다. 사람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이렇게 있는데 PM의 제품에 대한 것들이 건강을 책임져 이렇게 줍니다.
PM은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하면 축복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오늘 와서 한번 하는 시간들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